천녕 왜 그러지?
천녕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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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오오오, 괜찮아? 에어컨을 더 세게 틀어야 되나?
더워?
더워?
덥구나.
아베이는 뭐 하는 중이야? 이 자세가.
어휴 우리 양. 어휴 어휴. 어우 우리 양.
넌 왜 이대로 멈춘 거야?
개거미.
너는 하던 거 계속해. 어. 아베이 왜 멈췄어? 에어컨 더 틀어야 되나? 다 오네.
좀 해줘. 털이 많아서 그래.
어휴, 이분은 또. 어우, 수염이 막. 다 와. 어우, 너무 많아. 다 오면 너무 많아, 니네.
어휴.
다 헤쳐 모여. 다 흩어져. 야, 다 와도 얘 꿈쩍도 안 해. 절대 꿈쩍 안 해. 우리 천녕이. 천녕.